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일요일인 오늘 경북 동해안 지역은 흐리고 비가 내렸고 이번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예상 강수량은 10에서 40mm입니다. 비가 내린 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 내일 낮 최고 기온 12에서 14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상에는 오늘 밤과 내일 새벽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2에서 5m의 높은 파도가 일겠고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경북 지역 59개 초중고등학교 운동장에서 유해물질이 안전 기준치를 초과해 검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도 교육청이 166개 학교를 대상으로 인조 잔디와 우레탄 트랙 등을 조사한 결과 59개 학교 대부분에서 내분비계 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기준치보다 최고 80배까지 넘게 나왔고 일부 학교에서는 기준치를 넘는 납 성분도 검출됐습니다. 59개 중 5개 학교는 검사 후 자체 예산을 들여 우레탄 트랙을 교체하기로 했고 경북교육청은 나머지 54개 학교에 대해서 내년 예산 70억여 원을 들여 유해시설을 철거한 후 운동장을 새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제80회 순국선열의 날 기념 경상북도 행사가 오늘 경북 독립운동기념관에서 독립유공자 가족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오늘 기념식에선 3.1 운동과 관련해 고 고건주 지사가 새롭게 독립유공자로 포상됐습니다. 순국선열의 날은 지난 1939년 임시정부가 제정한 뒤 현충일 추념식에 포함돼 거행해 오다가 1997년 별도 기념식으로 분리돼 지역 행사는 광복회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만성적인 교통난 해소를 위해 추진됐던 경주 금장교 인근 지하차도가 완공돼 오늘부터 개통됐습니다. 새로 개통된 금장교 지하차도는 길이 604m, 폭 4m며 다리 아래 높이도 4.2m까지 높여 버스 등 대형 차량까지 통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경주시는 금장 지하차도 개설로 현곡면과 황성동 등 강변로 일대의 출퇴근 시간대 통행 불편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낙동강 유역환경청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야생 멧돼지를 포획한 사람에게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급 대상은 시군에서 포획 허가를 취득해 지난달 28일부터 멧돼지를 잡은 사람으로 포획한 날로부터 5일 안에 증빙 서류를 신청하면 포상금 20만 원이 지급되는데 사체를 훔치거나 유기한 경우 신고자가 익명이거나 가명인 경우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주 52시간 근무제 시행 이후 직장인들의 야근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 포털 잡코리아가 주 52시간 근무제 시행 기업의 직장인 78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현재 야근을 가끔 하거나 거의 안 한다는 응답자가 전체의 84.8%에 달한 반면 야근을 자주 한다는 응답은 15.2%에 그쳤습니다. 또 주 52시간 근무 시행 이후 야근 빈도의 변화를 묻는 질문에는 야근이 줄었다가 48.7%로 절반에 가까웠고 야근 수당을 지급하냐는 질문에는 59.5%만 지급한다고 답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 독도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대구에서 열린 동아시아 영토 문제에 관한 학술 대회에 참가한 이문철 중국 연태대학교 교수는 조어도 분쟁에 대한 중국 측 주장의 합리성을 입증하기 위해 독도 문제를 거론한 연구가 많았다며 국제적 여론을 조성하기 위해선 중국 학자들의 독도에 대한 관심과 주목을 모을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학술대회에 참가한 다른 중국 학자는 독도와 조어도에 대한 한중 공동 연구를 통해 독도 연구의 한계를 보완하고 협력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주 황룡사 역사문화관이 내부 수리를 위해 오는 25일부터 8일간 휴관에 들어갑니다. 경주시는 3D 상영시설을 바꾸고 기존 빔 프로젝트 렌즈 등을 교체하기 위해 다음 달 2일까지 문을 닫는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6년에 개관한 황룡사 역사문화관에는 황룡사 9층 목탑의 축소 모형과 출토 유물 등이 전시돼 있는데 하루 평균 400에서 500여 명이 찾고 있습니다. 농가의 소득이 늘어나고 있지만 부채도 급증해 농가 소득 불균형 현상은 더욱 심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강석호 의원의 지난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농가 평균 소득은 지난 2005년 3,050만 원에서 지난해 4,207만 원으로 늘었지만 부채도 지난 2017년 2,637만 원에서 지난해 3,326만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또 지난해 상위 20%의 농가 소득은 1억 309만 원이었지만 하위 20%는 928만 원으로 11배 이상 차이를 보여 농가의 빈부격차도 심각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노총은 전태일 열사 50주기인 내년까지 5인 미만 사업장 등 작은 사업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권리를 찾아주기 위한 캠페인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